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수많은 공사대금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공사대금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공사대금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건설공사에서 자주 문제되는 추가공사대금 산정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공사대금 청구 기본 원칙으로는 우선 청구의 전제 조건으로 수급인은 도급인을 상대로 약정공사대금 외 추가공사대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건이 필요합니다. 도급계약에 포함되지 않은 추가공사의 시공, 그리고 추가공사 및 그 대금 지급에 관한 합의가 존재해야 합니다. 기본 원칙으로는 총 공사대금을 정해서 도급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도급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초 공사대금을 초과하는 금액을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추가공사를 한 경우에만 그에 대한 추가공사비 지급이 가능한 것입니다. 추가공사대금 산정 방법으로는 계약상 산정 기준이 있는 경우, 계약에서 추가공사대금 산정 기준을 정한 경우 그에 따라 산정합니다. 이 경우에는 당초 계약의 단가를 적용하게 되고 계약에서 정한 산정 방식을 고수하게 됩니다. 계약상 산정 기준이 없는 경우에는 공사의 내용에 따라 합리적인 금액을 보수로 지급하는 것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법원이 합리적 재량에 따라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 산정 기준으로는 양적 추가공사의 경우 당초 공사와 동일성이 인정되는 경우 계약상의 단가를 적용하고 공사단가 약정이 있고 이를 기준으로 총 공사대금이 정해진 경우 그 단가를 적용하게 됩니다. 질적 추가공사의 경우에는 합리적인 재량에 따라 공사의 규모, 내용을 고려하게 되고 수급인이 지출한 비용, 노력, 시간을 참작하게 되며 건축업계의 관행적 공사대금 수준을 고려하게 됩니다. 추가공사대금 산정 시 고려사항으로는 공사의 동일성 여부가 고려사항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추가공사가 당초 공사의 단순한 연장선상에 있는지를 검토하게 되며 공사의 성질이나 내용이 본질적으로 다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계약 문서를 해석하는 것도 중요한 고려사항이 됩니다. 설계도면, 시방서 등 계약 문서 전체를 종합적으로 검토하게 되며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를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추가공사대금의 산정은 계약상 기준의 존재 여부, 공사의 성질, 당사자의 합의 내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분쟁 예방을 위해서는 사전에 명확한 합의를 하고 관련 증거를 철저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공사대금 관련 분쟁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